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한 두세 시간 전쯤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아까 그, 그 영상 건보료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썼었고, 실제로 이제 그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길래 잠깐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온 영상이었었기 때문에 별로 다루진 않을 거고요. 어, 슬슬 우리나라 언론들이 아니면 말고를 조금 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보고 있는 기사는 이제 구일날에 그 케일리 맥커네니 백악관 대변인이 기자회견에서 선거 사기를 주장하자 생중계하던 폭스뉴스가 갑자기 송출을 중단했었는데, 이 폭스뉴스 입장에서는 맥커네니 대변인이 근거 없는 주장을 하고 있다는 이유에서 중간에 송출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대충 뭐 그런 뉴스고요. 부정선거 우리들이 다 알죠. 그리고 제가 이번 거는 어차피 다 아시니까 굳이 제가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부정선거 증거하고 수많은 증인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 언론들이 조금씩 약간 바뀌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처럼 뭐 바이든이 당선될 거다 그런 여론몰이를 이제 하지 않고, 트럼프가 또 이제 트럼프 쪽으로 흐름이 기우니까 이제 기사를 조금씩 수정해가면서 좀 쓰는 것 같아요. 이제 매나 그런 뉴스고, 파이낸셜 이제 경제 뉴스에서 네바다 선거 직원이 십 일 현지 시간 보수 성향의 폭스 뉴스에 육수 아씨 죄송합니다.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 보수 성향의 폭스 뉴스에서 광범위한 선거 부정이 벌어졌다고 폭로했다. 하지만 이 직원은 안전, 안전상 이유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다. 제가 지금 메모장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대한민국 우리나라 언론들 이제 슬슬 아니면 말고를 시전하나. 언론들이 어떻게 기사를 쓰나 슬슬 궁금해지기 시작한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슬슬 기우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나라 언론들이 <clears throat> 좌파 쪽으로 기사를 계속 써내려가다가 이제 트럼프가 또 될 것 같으니까 아니면 말고 하면서 또 트럼프 이제 조만간 한 이, 삼 일 내에 트럼프의 이제 부정, 이제 부정선거를 밝혀내면서 증거들도 이제 계속해서 팩트 체크하면서 나누, 이제 확인하지 않을까, 그런 기사를 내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뭐 조심스러울 필요도 없겠죠. 거의 이제 확정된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지금 흐름이 거의 사실상 우리나라가 아직 좀 그런 영-, 영향이 좀 남아있어서 그런지 이야기를 별로 안 다루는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번 부정선거가 속속히 이제 증거들하고 증인들이 나오고 있어서 사실상 지금 승패 흐름은 트럼프 쪽으로 기울었다, 거의 확정되다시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게임 유튜브 채널이었기 때문에, 어, 물론 간간히 정치 이야기도 할 거지만 슬슬 이제 미국 대선이 트럼프의 흐름으로 넘어간 것 같아가지고, 네, 슬슬 다시 기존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셨던 저 게임 룩 영상이나 다시 그런 거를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또 이제 간간히 제 근황 이야기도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네, 이제 기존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그 영상들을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 구독자 천 명 됐는데, 아니, 커뮤니티를 좀 이제 찾아보니까 나도 글을 좀 쓰고 싶은데, 이게 커뮤니티 만들어지는, 이제 만들어지는 게 최소 못해도 한 일주일 정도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마 그게 한 구 일인가 팔 일쯤에 구독자가 천 명이 됐으니까 아직 한 삼, 사 일 정도 남은 걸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저도 빨리 커뮤니티 기능을 좀 써보고 싶네요. 아무튼 오늘 중이나 내일 중이나 이제 미국 대선 이야기는 이제 한 좀 확, 진짜 정말 확정이 좀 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방 이제 카운터를 한번 날릴 생각이고, 제가 영상 올리면서 그냥 이제 트럼프가 되었다 라고 이렇게 확정되다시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올릴 거고, 다시 이제 게임 유튜브로 좀 돌아가면서 아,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롤은 이제 프리시즌 잠깐 해봤는데 어저께 또 그렇고 오늘 또 템 바뀐 것도 확인해봤었는데 아, 좀 이상해가지고 롤은 당분간 안 할 것 같아요. 롤 영상은 좀 못 올릴 것 같고, 아, 물론 이제 더티님이 이제 기존에 같이 이제 아프리카 티비에서 같이 방송하고 있, 이제 더티 찬행님하고 아, 프리시즌 하시겠다면은 내가 같이 참여하면서 듀오하면서 할 생각은 있는데, 원래 제가 프리시즌 때 게임을 안 했어가지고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확신되면 연락 드릴게요. 그럼 왜냐면 이제 마양전 기존 올리던 거, 그 다음에 제 근황 방송 또 뭐 조만간에 또 신한은행 어저께 올렸었는데 그 에이스 등급 해가지고 콜라 받아먹으려고 하다가 뭐 똑같이 했는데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펀드 넣어놓은 것도 좀 있고, 그거는 또 조만간 다음 달 되면 또 찾아가야 돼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유튜브에 제 근황 관련해서 뭐 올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좀 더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면서 실제로 제 구독자분들 중에 대구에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기회 되면 한번 만날 수 있었으면은 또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뭐 개인적으로 잡담이 좀 섞여 있었는데 아무튼 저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